That I've gotta do, so I'm not crying.
안녕하세요. 천호몰탈입니다. 이번 현장은 서울 은평구 응암동 충암고등학교 음악연습실 리모델링 현장의 배수판 방통공사를 위해 도착하였습니다. 25평의 배수판이 설치된 현장입니다. 바닥 콘크리트의 냉기를 차단해서 누수 및 결로 등 많이 발생하는 공간이라면 설치해주면 좋습니다. 수평 레벨을 확인해주고 타설 높이를 체크해줍니다. 수평 레이저에 맞춰서 테이프나 먹선으로 표시합니다. 모든 준비가 되었다면 타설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표시한 수평선에 맞춰서 타설을 시작합니다. 크랙 발생을 줄여주는 와이어 메쉬도 함께 덮어줍니다. 여유있게 겹쳐서 덮어주도록 합니다. 이어서 수평 평탄화 작업으로 바닥의 수평을 맞춰줍니다. 녹거나 꺼짐 현상이 없도록 평탄화에 집중합니다. 타설이 끝나면 미장을 하기까지 양생을 기다립니다. 미장을 할 수 있는 양생 상태가 되어 작업을 진행합니다. 미장 작업 전 표면에 남은 수분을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수평이 망가지지 않는 양생 상태에서 물 제거를 합니다. 물 제거 작업은 최대한 확실하게 긁어내 없애줍니다. 표면의 모든 물을 제거 후 미장 작업을 합니다.
마지막 마감미장을 위해 깔끔하게 미장을 해둡니다. 어두운 상황에서 마감미장은 깔끔하게 마무리될 수 있게 집중하여 미장합니다. 많은 물을 제거를 한 경우에는 표면이 상당히 거칠기에 3번 또는 4번에 걸쳐서 미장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That I'm at an all-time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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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